오월이 시작되고 옷순이 먹기 좋게 자라고 성장하는 이 시기부터 주변에서 흔히 듣는 말 중에 하나가 옻나무 곁을 지나기만 했는데도 옷이 올랐다든가 옷이 탔다, 그런 말, 그리고 집에서 나가지도 않고 옷을 먹지도 않았는데 느닷없이 옷이 올랐다 라는 말들을 종종 듣게 됩니다. 과연 그럴 수 있을까요? 오늘 이 말의 진실에 대해서 간단 명료하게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산가람입니다. 보통 오월이 시작되면 산으로 들로 산행이나 농산일로 옻나무를 만나는 일이 많아집니다. 그리고 이 무렵부터 옻나무도 옷순을 키워가고 시간이 지날수록 더욱 많은 가지와 잎들이 자라나게 됩니다. 그런데 이 시기부터 주변에서 흔히 듣는 말 중에 하나가 옻나무 곁을 지나기만 하고 만지지도 않았는데도 옷이 올랐다거나 심지어는 멀리서 옻나무를 바라만 봤는데도 옷이 탔다라는 등의 말을 종종 듣게 됩니다. 또 어떤 사례는 나는 집에서 나가지도 않고 옷을 먹지도 않았는데 느닷없이 어느 날 옷이 올랐다라는 그런 말을 듣고 의아해 하기도 합니다. 과연 이런 경우에도 옷이 오를 수 있을까요? 그 진실의 답은 예, 오를 수 있습니다입니다. 옻나무 곁을 단순히 지나치기만 했거나 옻나무를 멀리서 바라보기만 했거나 외출도 하지 않고 집에서도 옷 관련 음식을 먹지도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옷은 충분히 오를 수 있습니다. 그 이유는 옻나무에 함유된 특정 성분 때문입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옻나무의 껍질에는 옻 알레르기를 유발하는 다량의 우루시올이라는 독성 성분이 주성분으로 함유되어 있습니다. 이 성분 때문에 옻나무를 직접 만지거나 옷을 섭취한 경우 우리나라 국민 약 삼분의 일에게서 옻 알레르기, 즉 옻탐이 일어나게 되고, 또 그 중에는 극심하고 미칠 것 같은 가려움부터 피부에 진물이 나거나 경우에 따라서는 기도가 부어서 호흡곤란까지 일으켜서 응급처치까지 받는 일도 간혹 있게 되는데, 이렇게 여러 정도의 옻탐, 즉 알레르기를 일으키는 우루시올이라는 성분의 특성 속에 그 이유가 있습니다. 우루시올이라는 성분은 페놀 화합물로서 휘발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쉽게 말씀드리면 휘발성 페놀 화합물이라는 우루시올 성분은 공기 중으로 증발, 즉 기화하는 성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겨울 동안 주로 뿌리로 내려가 있던 우루시올 성분이 옻나무 잎이 자라나기 시작하고 더욱 무성해지면 스스로의 성장을 위해 잎이나 가지 쪽으로 우루시올 성분이 집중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잎이 성장하기 시작한 이후 옻나무의 곁이나 주변 근처에는 공기 중으로 증발된 우루시올 성분들이 많이 떠다니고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쉽습니다. 그래서 우연히 혹은 산행이나 농산일 등으로 옻나무 곁을 지나게 되면 옻나무의 이 우루시올 성분이 피부에 닿게 되고 옷에 예민한 사람은 옷이 오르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경우는 그렇다 치고 외출도 하지 않고 집에만 있었으면서 옷 관련 음식을 섭취하지도 않았는데 옷이 오르는 경우는 왜일까요?
그 답은 의외로 쉬운 곳에 있습니다. 식구 중 누군가가 옻 음식을 먹고 집에 들어왔거나 알지 못하는 집안 어딘가에 식구 중 누군가가 옻나무를 가져다 놓은 경우 등이 대표적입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옻탐을 일으키는 옻나무의 우루시올 성분은 휘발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알지 못하는 옻나무가 집에 있어서 그 옻나무에서 우루시올 성분이 집안 여기저기에 날아다니고 그래서 옷이 올랐다는 것은 금방 이해가 됩니다. 그런데 식구 중 누군가가 옷 관련 음식을 먹고 집으로 돌아온 것과 내가 옷이 탄 것과 무슨 상관이 있을까요? 상관이 있습니다. 우리가 옷 관련 음식을 통해 섭취한 우루시올 성분은 체내에 들어가도 여전히 휘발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즉, 먹은 사람은 설령 옷이 오르지 않더라도 옷을 섭취한 사람의 피부나 호흡 그리고 대소변을 통해서도 이 독성 성분은 증발이 일어나게 되고, 그래서 옷에 예민한 가족 중 누군가가 본인은 정작 옷을 만지거나 먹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이 과정을 통해 옷이 오르게 됩니다. 그리고 더욱 황당무계하다고 여길 수 있는 사례가 하나 있는데요. 옷닭을 맛있게 먹고 집에 들어온 남편과 잠자리를 한 아내가 다음날부터 특정 부위에 영문 없는 가려움증에 남편을 몹쓸병을 옮긴 원인으로 보고 싸우는 일까지 생기는 그런 해프닝까지 발생하기도 합니다. 물론 그 가려움증의 주범은 남편의 바람이 아니라 어이없게도 옷이 그 원인이었던 거죠. 따라서 옷에 예민한 사람은 가급적 옻나무를 피하는 것이 상책 중에 상책이고요. 가족 중에 혹 옷에 예민한 사람이 있거나 특히 어린아이 등이 있는 집에서는 본인은 옷을 타지 않더라도 옷이 들어간 음식을 먹은 후에는 가급적 한동안 가족과 가까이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옻나무 등은 집에 두지 않거나 밀봉해서 냉동실 등에 넣어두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옻탐의 진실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옷이 오르지 않는다는 시중에 식품으로 유통되는 옷진액 등도 옷의 효능이 제대로 들어있을까요? 라는 어떤 시청자님의 궁금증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고 좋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공유까지 해주시면 더욱 감사하겠습니다. 유튜브로 건강한 세상을 꿈꾸는 약용연구실천가 산가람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늘 건강하세요.